시작.
진짜 왜 이러는데?
독립운동한 줄 알았어.
시작했다.
야, 야, 너 그거 이건 다 이른다.
말해. 별로 친하진 않으면서 친한 척이야.
강의 뭐해?
왜? 잘 나오나?
어, 그거 혹시 꺼지면 그 얘기해줘.
이거 칭찬 아니야, 독립운동.
다시
네.
아니, 이거 칭찬 아니야,
켜야 되니까.
야,
네.
독립운동가.
그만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십일 번.
수업, 수업 들어.
어, 이따 끝나고 해.
독립운동 보인다.
아, 그냥 멋있어 그냥.
끝나고 열심히 해.
진짜 독립운동한 줄 알지.
야, 이거 꺼지면 소리 나?
아니, 안 나. 그래서 한 번씩 봐줘. 어, 십일 번 봐봐. 자, 이 차 방정식 이거 두 근의 비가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라고 그랬어.
몇 분 남은 거야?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래. 어, 그러면 두 근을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 알파 삼 알파 이렇게 놔.
네? 아, 네.
어, 이 대 삼이니까. 이렇게 놓고 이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하면 돼. 두 근의 합. 그럼 오 알파지.
네.
어, 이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근의 곱. 육 알파 제곱이지. 두 근의 곱이면은 a분의 c니까 k. 됐어?
네.
네.
연립하는 거야, 이제. k가 육 알파 제곱이잖아?
음.
여기다 그냥 놓는 거야, 그러면.
음.
오 알파는 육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 그래서 알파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지.
음.
얘를 이제 푸는 거야. 어떻게 돼야 되냐? 육 알파 이렇게 되냐? 육 알파 알파 빼기 일 더하기 일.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 또는 일 이렇게 되네. 어, 그럼 실수 k 값을 모두 구하시오 그랬지?
음.
k는 뭐야? 육 알파 제곱이지?
네.
그럼 k는 어떻게 돼? 육 알파 제곱에다 이거 그대로 두면은 육분의 일이 되거나 일 넣으면은 육이 되거나, 그지?
육분의 일.
이렇게 두 개.
음.
아,
선생님, 철이, 철우 머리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어떡해요? 어, 이게, 이게 딱 잘 보여요.
너가 안 보인다고? 너도 이렇게 해서 봐.
장풍을 쏴 그럼.
좀 이따
철, 철우 장풍을 쏴.
그냥 날아가게 그냥.
장풍을 쏴.
너 이렇게 피해서 봐, 잘.
철우, 철우 이렇게 엎드려서 수업하면 어때?
근데 너 너무 뭐라, 너 근데 너 너무 뭐라 그러지 마.
그건 안 돼. 서로 여기 비치는 세인이 여기 봐야 돼.
장풍을 쏴. 예?
자, 일단 두 번째. 자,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오는 영. 이거 두 근의 차가 이래.
이.
어, 두 근의 차가 일이잖아.
알파 알파 마이너스 이?
그러면은 어, 뭐 알파, 뭐 알파 마이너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두 근의 차 공식 알지?
알파 플러스 이. 네.
아, 네.
네.
그거 써보면 바로 나와.
네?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러면 삼십육 케이 플러스 백팔십.
아,
이게 이.
아니,
오케이?
네.
그럼 잠시만요.
어.
두 근의 차식을 쓴 거예요.
어.
음.
저기 뭐 A 절대값 a분의
절대값 해보내죠.
절대값 a분의 어, 루트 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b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어, 이거 그대로 쓴 거야.
네.
어, 그대로 쓰면은 여기 구니까 그냥 구, 이, 십팔 되는 거지?
네.
근데 백팔십오 어디서 나왔어요?
사, 사, 구, 오.
아.
아.
어, 얘랑 이제 사랑 구랑 곱하니까.
네.
이제 루트 이 빼버리자. 이. 이 빼고 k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플러스 사십오는 십팔.
사십오.
네?
약분하면은 구, 이, 십팔.
근데 이, 이를 뺐는데 왜, 아.
아,
이제 구. 그럼 이제 양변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플러스 사십오는 구, 구, 팔십일. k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마이너스
삼십.
삼십팔.
마이너스 삼십육.
삼십? 삼십육?
아니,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이야? 이십육 아니야?
사, 삼십육이요.
삼십육.
삼십육이야? 오케이. 는 영. 그럼 k 인수분해 뭘로 되냐? 십이랑 삼?
사랑. 십이.
네.
아,
어, 그럼 k가 십이 또는 삼, 마이너스 삼이지?
마이너스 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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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수 k값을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두 개 구하면 되고. 어, 이해됐어?
오,
네.
어, 그러니까 두 근의 차공식 써도 돼, 이렇게.
좀 세다.
어. 아, 모르겠어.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면 알파랑 알파 마이너스 이 놓고 하는 거고. 이 차이 난다 했으니까. 알겠지? 어.
빡센데요.
나는 이렇게 해, 나는. 뭐 어차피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바로 쓰면 되잖아.
음,
좀 외우는 게 어렵지도 않고.
음,
그 다음에 십이 번.
빡센데요. 어.
학생? 그래서 내가 남겨놓은 거야, 여기.
아,
다시 벌써 여덟 시야.
음.
사십 분 남았다.
자, 십이 번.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다음 구하시오.
왜요, 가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음.
두근두근.
x제곱 더하기 x.
이거의 두 근이 이거래. 근데 지금 일 번 보니까 역수지.
네.
네.
어, 역수잖아. 그럼 역수면 자, 여기다 알파 두면 어떻게 돼?
거꾸로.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지.
네.
그냥 알파로 나눠요.
알파는
어, 알파 제곱으로 나눠봐.
일 플러스
에?
알파 제곱으로 나눠봐.
알파분의
알파 제곱 일이에요.
아.
이렇게 되지.
네.
네.
어, 그러면 거꾸로 써봐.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분의 일 플러스
이렇게 되지.
네.
네.
그 알파분의 일을 x로 바꿔봐.
알파, 아, x 플러스 이, 네?
x제곱.
이렇게 되지.
네.
네? 알파분의
아.
이게 답이야.
네?
어.
알파분의 일을 x로.
이게 답이라고.
아, x제곱으로 이 차 방정식이니까 x제곱으로 나눈 거예요? 알파 제곱으로?
네, 그게 뭐예요?
그 여기다가 알파분의 일을 넣으면 이렇게 되잖아.
선생님,
아, 저기 저기에다 또 베타분의 일 넣어도 똑같고.
어.
쌤, 그 이 차 방정식이라 알파 제곱으로 나눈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저기다가 뭐 하라 하셨지?
음.
이를 곱하라고요?
아니 그냥 거꾸로 썼어.
네, 거기서 뭘 곱하는 거예요?
예? 그니까 거, 네, 거기서 뭔데요?
안 곱했어.
왜요?
알파분의 일을 x로 바꿨어.
아,
알파분의 일을 근으로 한 다음에 그래서 얘를 x로 바꿨어.
그럼 일은 어떻게 바꿔요? 그냥 냅둬요?
일은 일. 어, 일은 일.
에? 아니, 선생님, 근데 왜 알파랑 베타가 역, 뭐 역수예요? 역수가 뭐, 아, 역수가 어디서 나왔어요?
역수? 여기, 여기 역수.
아, 아, 아.
어, 저거라고 해갖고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한 건데 헷갈리지?
어, 네, 네,
뭔 소리 잘 모르겠지? 이거 왜 했냐면은 근이 역수로 나오잖아.
네.
그러면은 지금 이게 개수, 개수만 봐봐. 일, 일, 이지.
네.
네.
반대로 써. 이, 일, 일. 그럼 답이야.
아?
네?
<laughs>
이, 일. 아, 역수니까.
이 근이 역수로 나오지?
네.
네.
그러면은 계수를 반대로 쓰라고 이렇게.
네.
역순으로. 그럼 답이라고.
무조건요?
어. 삼 차든 사 차든 오 차든 다 돼. 어.
오, 대박.
근이 역수면.
그럼 역수면 그럼 뭐 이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이렇게 예.
어, 그렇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 이거지.
아,
어, 계수를 거꾸로 쓰면 된다고 이렇게.
아.
네, 어쩔 때 저렇게 한다고요?
역수일 때 근이.
두, 두 근을 x라고 두고 뭐 이렇게 나오면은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얘는 두 근이 이거잖아 이렇게.
네.
둘이 근이 역수 관계잖아.
네.
역수 관계면 계수가 이렇게 반대라고. 일, 일, 이? 그럼 얘는 이, 일, 일.
아, 두, 한 근만 역수는 어떻게?
그러면 일, 일, 이, 삼 이러면 삼, 이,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안 돼. 그렇지.
아,
어, 예를 들어 어떻게
어, 얘를 공식처럼 외워서 써먹으면은 시간 단축을 하기 좋지.
어떻게 돼요, 역수?
어.
어. 그러니까 얘는 원래 어떻게 풀라고 된 거냐면은 두 근이 이거잖아.
이의 역수는 이분의
네.
여기서 두 근이 저거니까
일이네.
이분의 일의 역수 이야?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이잖아. 이거 갖고 풀으라는 거거든 원래는.
네.
그럼 이제 여기서 두 근이 이거니까 이거 두 근의 합을 구하는 거야 이렇게. 두 근의 합. 그럼 얘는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에? 왜?
이거 그대로 써.
아,
두 근의 곱. 이렇게 되니까 알파 베타분의 일이지? 그럼 이분의 일이고. 그지?
아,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다가 이제 이라고 했으니까 이를 곱하는 거지 이렇게.
아,
이렇게 풀어 낸 문제야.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어,
선생님, 근데요.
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왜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a분의 b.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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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오케이?
네.
이렇게 풀라고 낸 문제야. 근데 역수면은 그냥 외우라고 이렇게.
이분의.
자주 나올 거니까.
네, 근데 왜 갑자기 밑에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이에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여기다 쓰잖아.
네. 네.
근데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아니에요?
아, 그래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또 곱해야 되잖아. 두 근의 합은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아,
아,
어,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을 쓰는 거지.
a분의
그래서 x 자리에는 두 근의 합을 쓰고 상수 자리는 곱을.
음. 어, 그렇지. 두 근의 곱을 쓰고. 오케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역수는 자주 나오기 때문에 외워두라고.
네, 네,
역순으로 써라. 삼 차, 사 차 다 된다고.
네.
알겠지?
네.
어, 그럼 이제 이거 말고도 또 이런 것도 있어. 마이너스가 될 때도 있다, 근이.
이렇게 나올 때도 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이때는 그대로 쓰고 반대로 쓰고 그대로 써.
음, 음,
부호만. 아니면 이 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해도 돼.
마이너스 플러스
뿔뿔뿔이잖아, 그지? 뿔, 마, 뿔 이렇게 하면 돼. 가운데만 부호 반대로 쓰면 돼. 삼 차면은 세 개잖아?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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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이면은 뿔마, 뿔마 이렇게 쓰면 돼. 사 차면은 뿔마, 뿔마, 뿔 이렇게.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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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부호가 교차로 이렇게 바뀌면 된다고.
마, 뿔,
알겠어? 어. 이런 것도 자주 나와. 그럼 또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도 할 수 있겠지. 그럼 뭐겠어? 여기다 마이너스 나왔어. 이렇게. 맞춰봐.
I,
뭘까?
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된다.
네.
이 과정을 생략하고도 다 구할 수 있다고.
어디서 저렇게 나오면요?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여기다 마이너스 한 거잖아?
네.
그럼 여기 부호만 바뀌라고.
앞에 부분 안 바뀌고요.
어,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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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뿔, 마, 뿔.
맨 앞에 플러스는 고정이에요.
아니, 고정은 아니고 마, 뿔, 마로 해도 돼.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랑 베타분의 일이 근이라고 나와요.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라고.
그러니까 하나만 마이너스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근지.
그러면 안 돼.
역수도 안 되는 거예요.
어, 둘, 둘 다 동시에 같이.
아, 뭐든 둘 다
그치, 어, 둘 다 동시에.
선생님, 마플마 얘기하는 게
풀마마.
이거? 뭐?
무조건 풀마마예요? 아, 풀 풀마풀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부호가 뭐 뿔, 뭐 처음에 뿔, 마, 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네.
네.
그럼 그냥 이, 이거 뭐야? 첫 번째 냅두고 두 번째 바꾸고 세 번째 냅두고
아,
풀풀마.
이렇게 하라고.
첫 번째
아.
아.
냅둬요?
어, 그러니까 홀수 번째 냅두고 짝수 번째만
첫 번째랑 두
가운데만,
바꾸라고.
아,
가운데만.
어, 아니면 반대로 하든지. 어, 그러니까 부호가 교대로 바뀌면 된다.
아,
그대로 바뀌어, 그대로 바뀌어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대로 바뀌어.
어.
그봐.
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자, 얘는 이제 이렇게 나왔잖아. 어, 이거 이용해서 풀으란 얘기야. 두 근이 저거래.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구해.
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지?
근데, 에?
그다음 마이너스 이.
에?
네.
아, 아.
나 못 따라가.
그치? 어. 그럼 그대로 대입해.
참,
일 빼기 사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오.
네.
그다음에 이제 두 근의 곱.
이거 마이너스.
곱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그다음에 뭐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얘는 뭐야 이거?
알파 베타
어, 알파 베타 제곱이니까 사. 이거는 이거니까 이거잖아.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일. 그럼 팔. 됐어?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오엑스는 뭐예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건 마이너스 오엑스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를 했잖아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아, 합이, 아.
음.
선생님, 근데요.
음.
왜, 그, 그 A 제곱 마이너스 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일 두 근의 합이
이거? 알파 베타?
네, 아니 맨 위에요.
이거?
네.
어.
근데 왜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곱셈 공식 배경식 곱셈 공식
아, 곱셈 아,
곱셈 공식 배경식. 우리 뒤지게 외웠잖아?
아,
음, 다 써먹어야지. 뭐하러 외웠어?
아, 아,
다 까먹었다. <laughs>
까먹으면 안 돼.
아, 아, 네네.
근데 한 번 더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근데요 저기 알파 제곱하고 베타 제곱 알파 제곱 곱하기 베타 제곱이 사라는 거
그러니까
아,
어떻게 알았어? 알아요?
알파 베타의 제곱, 알파 베타의 제곱,
음.
이의 제곱.
아, 아, 네.
됐어? 음, 왜 다 눈이 왜 다 이렇게 한쪽만 보이나? 여기 보면 여기가 안 보이나 봐.
나 졸려요.
졸려 못 깨워줘?
아, 너무 졸려.
자, 자면 안 돼. 아직도 많이 남았어.
마, 어, 세 개 남았다, 세 개.
자, 십삼 번.
아, 아, 나 이해가 안 돼.
자, 이거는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시오.
복소수가 뭐였죠?
<laughs> 아이, 아이.
복소수? 모든 수.
아,
실수, 허수 통틀어서.
실수하고 허수.
어.
A 플러스 비아이.
어, 자, 이거 근의 공식 써가지고 x 근을 구해버려. 알파 베타를. 근의 공식 쓰면은 자, 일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일, 풀마, 육.
그러면은 일 플러스 루트 오아이랑 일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x 마이너스 이걸 하는 거잖아.
네.
그지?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또 x 마이너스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네.
인수분해 이렇게.
네.
음,
오케이? 어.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알파 베타만 구해서 여기다 갖다 꽂아 두면 돼. 이렇게. 자, 얘도 짝수근의 공식
어,
사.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사.
어,
십육
사
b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 쌤, 그 이분의 마이너스 b 다시구나.
이, 사, 이, 오, 십.
음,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십사네, 그지? 아, 뭐야,
네.
네.
이. 이제 그대로 써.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십사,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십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네.
어, 이렇게 하든지 뭐 마이너스 꺼내서 뭐 플러스 바꾸든지 니들 알아서.
이게 답이에요?
어. 오케이?
네.
네.
음.
아, 이 어디 갔어? 이 있으니까 이 쓰면 돼, 이렇게.
어.
알겠지?
이가 왜 나와요? 아, 에?
이엑스 제곱이니까.
아,
어, 여기까지 이 안 써주면 땡이야.
네.
잠시만. 아, 아, 네.
오케이? 어. 자, 십사 번. 두 근의 합이 육. 이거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되냐?
육?
어, 육이라고?
음, 네?
에프엑스.
자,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합이. 자, 이 차 방정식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육이라는 거야, 지금.
네.
네.
자, 얘의 두 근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럼 뭐 써가지고 뭐 다 할 거 아니잖아.
네.
어, 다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보면은 이게 성립하려면은 F 알파가 영이고 F 베타가 영이잖아, 지금. 그지?
네.
그럼 여기, 여기 이게 알파가 되려면 뭐가 돼야 돼? 얘가. 이게 알파가 되고 싶어.
칠. 오분의 칠?
영이 되면 안 돼요.
어, 얘가 베타가 되고 싶어. 그럼 x가 뭐가 돼야 돼?
오분의 칠?
오분의 알파 플러스 칠, 오분의 베타 플러스 칠이 돼야지.
왜요?
왜 베타 플러스 칠이에요?
칠 넘기고 양변에 칠 더하고
네.
양변의 칠, 어, 나.
오 나누고. 이거 풀어봐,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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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 더하고 오 나누고. 그지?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양변에 칠을 더해요. 그럼
일 차 방정식 풀어, 일 차 방정식.
아, 아, 아,
아, 그냥 x 구하는 식이에요.
어, 됐어?
네.
아, 아,
네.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은 이거야.
네.
네,
여기까지 오케이?
네.
네.
이거 두 근의 합 구하라며.
네.
네.
두 근의 합 구하는 거야, 이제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십사.
어, 알파 플러스 베타 뭐였어?
육.
육이었지. 그러면 여기 사.
아.
아.
이렇게 하면.
아,
우와.
이해됐어?
네.
너 이해되냐?
네.
응.
됐지?
그러니까 얘는 뭐 에프엑스를 구할 필요가 없는 거야.
네.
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거의 두, 아, 이거의 두 근은 얘가 알파 베타가 돼야 되니까 이게 돼야 되구나. 이렇게 두 개를 찾는 거야. 그 다음에 하는 거야.
음,
오케이? 자, 그다음 십오 번.
노, 노케이.
선택은
Are you okay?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의 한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이다. 유리수 에이비. 자, 유리수래 계수가. 근데 한 근이 무리근이 나왔네. 다른 한 건 뭐야?
유리수.
유리근.
아니지.
무리근, 무리근.
지금 무리근이 나온 거 아니에요?
어, 뭐냐고?
음, 음.
허근?
한 근 삼 마이너스 루트 이야. 그 다른 한 근은
삼 플러스
삼,
삼
루트 이.
칠 플러스
플 루트 이.
삼 플러스 루트 이.
네.
오케이?
네.
이렇게 이게 두 개야. 그럼 이제 이걸로 써. x제곱 플러스 두 근의 합 뭐야?
육.
어, 육.
육?
마이너스 육 엑스. 두 근의 곱.
구.
근데 쌤, 그 다른 한 근이 왜 꼭 무조건
칠.
구 마이너스 칠.
삼 플러스 루트 이예요?
유리수라고 했잖아.
네.
아,
유리수인데 한 근이 무리근 나오면은 무조건 켤레랬지.
아, 그래요?
어.
왜 칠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네.
A가 마이너스 육, B가 칠, 어, 일.
아, 칠이네.
됐어?
A가 합, B가 곱 맞죠?
음. 자, 여기도, 자, 이거의 한 근이 이거래.
아,
허근 나왔네? 실수 에이비래.
일 마이너스 이 아이?
어, 그럼 그렇지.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이 아이인 거야.
예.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두 근의 합 뭐야?
이.
이. 두 근의 곱은?
오.
그렇지. 오.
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게 A, B. 마이너스 칠. 오케이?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왜 저기 A, B가 유리수고 저기는 왜 실수 실수예요?
아, I니까?
실수여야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실수여야 이렇게 켤레 나온다고. 여기는 실수잖아? 그럼 켤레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유리수여야 켤레가 나온다고.
그렇대.
그렇대.
그냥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아무거나 써볼게.
네,
어, 이거 나오게끔 내가 써볼게. x제곱 플러스 루트 이 엑스 어, 음, 마이너스 사분의 칠. 자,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이거, 이거가 한 근 이거거든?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네, 네,
다른 한 근 이거 가질까?
네?
자, 이거 근의 공식 써봐.
X
아, 이거 있어야겠네. 쏘리. 자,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 마이너스 칠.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
예.
어, 그 다른 한 근. 자, 마, 한 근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삼이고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이야. 같아 이거?
루트 루트 삼이 어디서 나오지?
다르지?
네.
네.
응. 유리수여야 돼 이게. 그래야 저렇게 되는 거야. 이거 무리수잖아. 안 돼. 켤레가 안 된다고.
음.
여기가 부호가 지금 반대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반대가 돼버리네. 그래서 안 된다고.
모든 게 다 그래요.
어, 모든 게 다 그렇다고. 그러니까 여기 유리수여야만 이게 켤레로 갖는다고. 오케이?
그럼 문제에 실수라고 나오면 어떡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실수가 나왔어.
그러면은 이
그럼 어떻게 푸냐? 이걸 대입을 해가지고 해야 돼.
아, 그냥 답이 없다라고 쓰는 게 아니었어요?
어, 근데 이걸 대입한다고 해서 A, B가 둘 다 나오진 않아. 하나를 뭐 더 줘야 돼, 조건.
근데 그냥 안 나오 그럼 안 나오 거의 그 정도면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실수라고?
잘 안 나와, 그런 거는. 나올 수도 있는데 잘 안 나온다고. 이해돼?
네.
네.
민수도 잘 자네.
아,
이걸 때 작은. 자, 그럼 여기까지 풀어봐.
네.
응?
못 들었어요.